자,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또 여러분이 한 절 우리 교독으로 말씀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아멘. 오늘도 은혜의 자리, 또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말씀을 붙드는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한번 여행을 갔다가 이제 작은 배를 타고 이제 섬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바다를 건너가야 하는데 이 배가 너무 작다 보니까 이게 괜찮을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아니라 다를까 얼마 가지 않아서 검은 구름이 밀려오고 바다는 새카맣게 변하고, 야, 이거 괜찮을까 생각이 계속 밀려왔습니다. 수심도 제법 깊어 보이는데 이 파도가 점점점 거세져 오는 거지요. 그렇게 심하게 요동치는 배 안에서 기둥 붙잡고 그냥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점점 바람은 거세지고 파도는 세지고 배는 이리저리 요동치면서 흔들리는데, 야, 이거 괜찮을까? 순간 두려움이 밀려오고 염려가 계속 밀려왔습니다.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겁니다. 야, 이러다 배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 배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야, 이러다 큰 파도가 오면 야, 이거 큰일 날 텐데. 여러 많은 두려움이 마음에 꽉 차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도 두려움으로 꽉 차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거 정말 괜찮나 하다가 뒤를 딱 돌아봤는데 배를 운전하고 있는 그 현지인을 보고서 안심이 됐어요. 그 현지인이 뭐 하고 있었냐면 담배를 태우면서 옆 사람하고 농담하고 있더라고요. 나는 지금 무서워가지고 야, 이거 어떡하나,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막 그러고 있는데 그 현지인 사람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담배를 태우며 옆 사람하고 농담하면서 그냥 배를 운전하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다가 나는 지금 처음이라 이 상황이 너무 두렵고 무서운데 저 사람은 늘상 있는 일이구나. 늘 이렇게 지나다녔고 이런 일이 자주 있었고, 그러니 이 상황이 두렵지 않고 그냥 태연하게 늘 똑같이 그렇게 운전을 하고 있는 거구나. 그게 깨달아지니까 나는 두렵지만 저 사람에게는 이게 흔한 일이고, 그리고 이 일을 넘어간 일들이 많이 있으니 어 그럼 이번에도 잘 넘어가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의 두려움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의 경험이 생각이 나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다가 깨닫게 해주시는 것, 운전대를 잡고 있는 사람, 누가 왕이시냐, 누가 그 삶을 이끌어가고 있느냐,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것을 또 깨닫게 주십니다. 누가 왕이시냐, 이게 바로 두려움과 염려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은행 금고를 보면 완전 철통 보안이죠. 아무도 못 들어오게 꽁꽁 보안을 유지를 하지요. 영화나 뭐 여러 드라마 같은 걸 보다 보면 도둑들이 그 은행 금고를 털려고 온갖 애를 다 씁니다. 얼마나 힘들게 그 금고를 뚫으려고 노력하는지 모르죠. 근데 철옹성 같이 꽉 묶여있는 그 금호, 금고가 좀처럼 열리지 않습니다. 근데 은행 관련자들은 아주 간단하게 그 금고를 엽니다. 작은 열쇠 하나만 있으면 힘들지 않게 금고의 문을 열 수가 있는 것이죠. 작은 열쇠 하나, 도무지 열리지 않을 것 같은, 너무나 힘들 것 같은, 우리의 삶에 풀리지 않을 것 같은 많은 어려움들, 답답함이 있어도 그게 간단하게 열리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열쇠만 있으면 됩니다. 그 열쇠는 뭐냐? 우리 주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신 것이죠. 광야에 먹을 들풀이 없고 힘든 길을 간다 해도 양들에게는 그게 문제가 아니죠. 진짜 문제는 뭐냐? 목자가 함께하고 있느냐 아니냐, 이게 진짜 문제이잖아요. 우리가 초행길을 운전하며 가는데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해? 이게 문제가 되지 않죠. 내비게이션이 제대로 인도를 해주고 있냐 아니냐, 이게 정말 중요한 것이잖아요. 우리의 삶에서도 꼭 같습니다. 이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많은 문제가 있느냐 아니냐, 이게 아니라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우리의 왕이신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냐 아니냐, 이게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문제들이 파도같이 밀려와도 그 상황 가운데 그것보다 더 크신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그리고 그 주님을 분명히 의지하고 있으면 우리는 넘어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열쇠, 그 열쇠가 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러면 이 상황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혼란에 빠지게 됐죠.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쳐들어온 겁니다. 이 엄청난 대혼란 속에서 이들이 이렇게 어려움에 흔들린 이유도 가만 보면 왕이 부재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믿음 붙들고 나아갔다면 애굽을 따라가지 않았을 겁니다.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에 흔들리다 보니까 애굽을 붙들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한 모습을 두고 이사야 선지자가 안타까워하면서 이제 예언의 말씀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예언, 이스라엘의 새 왕이 일어날 것이다. 그것을 지금 예언해 주는 거예요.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라. 이전의 왕들과는 다릅니다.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고 큰 바람이, 광풍이 불어오면 그 바람을 피하게 해줄 것이고 폭우가 내리면 그 폭우를 가리게 해줄 것이고 어떠한 흔들림 속에서도 딱 버티게 해줄 큰 바위 같은 분, 바로 그 왕을 허락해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삼 절과 사 절에 보니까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보게 해주실 거라는 것, 듣게 해주실 것이라는 것, 말하게 해줄 것이라는 것, 그 마음으로 깨닫게 해주실 것이라는 것, 그런 왕이 오실 것이다. 지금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이 왕, 반석 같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피할 그늘이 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왕 중의 왕이신 분, 그분이 누구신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의 성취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임하셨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의 왕으로, 우리의 삶의 문제의 해결이 되시는 열쇠로 우리에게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아니 근데 목사님, 성경의 말씀대로 그 예언이 성취되어 그 왕이 우리의 삶에 오셨으면 우리의 삶은 형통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열쇠가 효력이 발생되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우리의 삶엔 이렇게 많은 문제가 있죠? 그리고 왜 내 삶을 보면 왕이 없는 것 같습니까? 이런 답답함이 우리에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분명히 왕은 우리에게 주어졌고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는데 그럼 왜 내게는 아직 왕이 없는 것 같은가? 우리가 이것을 한번 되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을 이루어 주셨는데 왜 내겐 그렇게 다가오지 않는가? 아직 나에게 왕으로 고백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지만 우리가 입술로는 왕으로 고백은 하지만 진짜 내 마음에 예수님을 왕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우리가 고백하고 그렇게 따르고 그렇게 순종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한번 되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이방 민족들이 너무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 시달림 속에서 해결책을 요구하는 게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을 달라는 겁니다. 왕이 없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힘든 거 아니냐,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 안타까우셨죠. 하나님이 왕이신데, 아니 내가 왕인데 또 다른 사람의 왕을 세워달라니 이게 무슨 일이냐, 안타까우셨어요. 그런데도 계속 왕을 세워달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왕을 세웁니다. 그래서 사울 왕을 세우게 되지요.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은 하지만 이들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이 왕이 아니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왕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던 거죠. 마음에 하나님이 왕이 되시지 않으니까 그러면 왕을 또 세우고, 그리고 이 사사시대에는 어떻게 됐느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말씀대로 살지 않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다가 성경에 이 나온 기록 중에 가장 악한 시대를 살았던 게 바로 이 사사시대였던 것이죠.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분명히 왕이시지만 그 마음에 왕으로 인정하고 순종하고 따르는 그 마음의 고백이 없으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도 비춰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왕으로, 우리에게 삶의 모든 해답의 열쇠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그 주님을 따르는 삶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 안에 예수님이 왕 되심이 없다면 이 사사시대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우리가 꼭 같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비춰봐야 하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우리가 생각으로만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부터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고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서 진짜 내 삶의 왕이 되시는 그리스도가 되시는 주님이시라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며 삶의 운전대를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할 때 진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그렇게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우리의 삶에서는 많은 문제가 온다 해도, 큰 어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해도 그것을 넘어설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건 더 이상 내 문제가 아니라 이젠 주님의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수없이 많은 믿음으로 살아가요. 운전을 할 때도 믿음이 필요하고요. 무언가를 먹을 때도 믿음이 필요하고요. 운동을 할 때도 그렇고 일할 때도 그렇고 잘 때도 그렇습니다. 안전하다, 괜찮다, 그게 믿어지니까 우리는 하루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많은 순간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들은 믿음으로 그렇게 지내가지만 진짜 주님을 믿지 못할 때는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사기꾼에게 속는 경우가 있죠. 근데 엄밀히 말하면 그건 사기꾼에게 속는 게 아닙니다. 사기꾼을 믿은 거죠. 내가 바라는 대로 그 말을 해주고 그 말이 달콤하니까 그 말을 믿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지나니까 아, 내가 속았구나, 이게 아니었구나, 그게 깨닫게 되는 거지요. 사기꾼도 믿는데, 사기꾼의 그 말도 믿는데 진리이시고 영원한 우리의 왕이 되시는 그 주님의 말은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그것을 거부하려고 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되돌아보고 진짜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주님께로 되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로 나아가서 정말 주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인도자시고 우리의 목자시다. 새 왕이 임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이 진짜 나에게 왕이시다. 이 고백을 드리며 우리가 나아가서 우리의 삶과 일터와 교회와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주님이 이끌어 가신다. 이 은혜 안에 더 깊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게 왕이 계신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다. 이 고백이 분명하게 붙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를 따르지 않는 어리석은 길에서 돌아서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그 존귀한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우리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